가장 지금 현실적으로 느끼는 건 부동산 시장 붕괴되는 것 때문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영혼을 끌어다가 투자를 하고 아파트 값이 올라가고 뭐 이러다 보니까 너도 나도 내 집값이 오르고 다른 사람은 돈 벌었는데 왜 나는 못하냐 해갖고 대출까지 해서 하지 않았습니까? 짱깨 나라가 됐어요. 짱깨 나라. 예? 뭔 얘기인지 아십니까? 중국인이 완전히 뭐 쌍끌이 하듯이 부동산을 매수하고 아파트를 몇 채씩 사고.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요즘 매매 관련해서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오신다고 해가지고요.
솔직히 다른 거는요, 어, 그래도 자신이 있어요. 뭐 스토커를 띈다든가 싫은 사람 이제 쫓아다니고 뭐 이런, 그리고 뭐 관재 같은 게 걸려 있어 갖고 재판 같은 거 앞두고 있는데 좀 좋은 쪽으로, 예, 그런 거는 무속적인 관점에서 뭐 비술 비방을 한다든가 부적을 내린다든가, 그리고 음, 뭐 심한 경우는 뭐 관재 잡는 굿을 한다든가 이제 이렇게 하는데, 요즘은요 부동산 관련돼서 문의 오면 도망가고 싶어요. 왜 그러냐 하면, 자, 그래서 이 주제를 선택을 하게 됐는데, 즉흥적으로 향후 부동산 시장의 전망, 부재, 지옥이 도래할 것이다예요. 음. 지난 문재인 정권 오 년간 뭐 실정이 많았지만 뭐 금융적으로도 옵티머스, 라임 뭐 이런 거 많이 터지지 않았습니까? 도둑놈들 뭐 뭐가 뭐, 뭐 맛을 알면 뭐까지 잡아먹는다, 그런 어, 옛날 속담도 있듯이 집권을 하고 나서 소위 운동권이라는 애들이 정의를 어, 외치고 민주화를 외쳤던 걔네들이 더 이렇게 배고픈 이리 때 승냥이 때처럼 돈이 된다고 하면, 요즘 그 태양광 나오지 않습니까? 그것 때문에 송사 걸려갖고 오는 손님도 몇 명 계셔요. 근데 이제 자기가 소송을 한 거죠. 이게 어중간하게 해놓고 땅 처분도 못하게 해놓고, 그러니까 문재인 일당하고 연루된 사람들이 이렇게 사기꾼들이 많습니다. 근데 그런 그 세세한 그런 것도 굉장히 문제가 돼요. 태양광 이것도. 그런데 가장 지금 현실적으로 느끼는 건 부동산 시장 붕괴되는 것 때문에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저번 영상보다도 전 더 보수적으로 이제 보게 되는데, 한 어, 삼 년에서 한 오 년 정도는 어, 계속 떨어지고 도미노 현상을 일으키면서 가, 자, 가계가 부, 그 가계 부채 이런 거로다가 이제 부실해지면 그게 어디로 갈까요?
기업으로.
금융권이 또 떠안게 되겠죠. 영끌 영끌 하는데 영혼을 끌어다가 투자를 하고 아파트 값이 올라가고 뭐 이러다 보니까 너도 나도 내 집값이 오르고 다른 사람은 돈 벌었는데 왜 나는 못하냐 해갖고 대출까지 해서 하지 않았습니까? 단언코 얘기하는데 여러 실정과 폭정과 여러 가지가 있지만 문재인 정권의 가장 큰 실정 중에 하나는 부동산 폭등을 수수방관 내진 조장하고 그 후유증을 지금 온 국민이 겪게 만들어 놨다는 거예요. 자, 공시지가 올라가면은 조세 수입 올라가겠죠. 세금 걷어서 뭐 했습니까? 디테일하게 제가 얘기해야 될까요? 북한 도와줬잖아요. 이적행위죠. 그리고 어, 자기네들은 먹고 빠지고 결국 외국인 세력, 특히 중국 사람들, 음, 한족을 포함한 조선족 다 포함한 중국 계통의 외국인들하고 일부 일본 사람들, 지진이나 이런 것 때문에 부산 쪽에 일본 사람들은 아파트를 많이 구입했고, 전국적으로 특히 제주도 가면 짱깨 나라가 됐어요. 짱깨 나라. 예? 뭔 얘기인지 아십니까? 중국인이 완전히 뭐 쌍끌이 하듯이 부동산을 매수하고 아파트를 몇 채씩 사고, 어, 들려오는 얘기에 따르면 내 국민보다 외국인이 대출이 더 잘 나왔다. 어, 금융권에서. 이게 대한민국이에요? 대한중국이에요? 이런 나라를 만들어 놨는데 단언코 얘기할게요. 지금 뭐 세계 정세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뭐 곡물 가격도 오르고 원자재 가격 오르고 환율 올라가 가지고 뭐 진짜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그러는데, 그런 세계 글로벌적인 문제와 별개로 그런 게 안 터졌다 해도 부동산 폭등은 반드시 급격한 상승은 급격한 하락, 인위적인 상승은 하락을 초래하는 거거든요. 자, 주식도 작전 세력 들어가서 하면 어떻게 됩니까?
급격히 올라가죠.
그러다 급격히 빠지죠. 앞으로 저도 바라는 바는 아니에요. 왜냐? 어, 부동산이 폭락이 되고 돈이, 돈의 흐름이 동맥경화가 아닌 돈맥경화가 생기면 사람들 생활이 어려워지는데 점집은 자주 오겠어요? 꼭 구슬할 사람도 굿도 못해요. 예? 저도 현실을 살아가는 생활인이에요. 그냥 허심탄회하게 얘기할게요. 아무한테나 구타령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꼭 해줘야 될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지금 보면 저도 현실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현실을 살아가는 생활인입니다. 신을 모시고 살아도 피부로 느끼는 건 음, 수많은 손님들이 오잖아요, 저한테. 대전, 뭐 부산, 가깝게는 경기도, 서울 이런 쪽에서 아파트 단지 내에서 아파트 매매를 주업으로 하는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갖고 부동산 중개업을 하시는 분들도 꽤 여러 군데서 오는데, <laughs> 한결같이 하시는 말씀이 거래가 실종이고 가게세 내기가 힘들어서 폐업까지 고려하시는 분들이 여럿 있더라고요. 바라는 바는 아니지만 실탄 갖고 준비하세요. 부동산 구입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많이 미뤄놓으시는 게 답이고, 한 최소 삼 년에서 오 년은 지켜보시다가 진짜 저점을 찍었다고 생각했을 때 그때 구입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어 뭐 남의 불행으로 돈을 버는 거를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만은 경매 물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내가 안 가져가도 누군가는 가져갈 거 아닙니까? 그쵸? 부동산 쪽으로 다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차근차근 경매 공부도 하시고, 그리고 어 총알 실탄 준비하셔갖고 어 역사는 반복된다고 외환위기 때 구십칠 년 김영삼 정권 말기에 외환위기, 아이엠에프 체제로 들어갔잖아요. 그때 환율이 이천 원까지 찍었었고, 그 다음에 온갖 기업이 도산하고 어, 실직자 속출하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때 실제로 부자가 된 사람이 많아요. 남의 불행을 이용해 먹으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곡해하고 오해 없이 들어주시기 바래요. 단언코 말씀드리는 건 부동산 엉망됐고요. 앞으로 더 엉망될 거고, 아직 빙산의 일부분만 녹아내린 거예요. 녹아내릴 부분 많습니다. 이거는 문재인 정권의 가장 실책이고 과오예요. 그러니까 자금을 음, 좀 준비하셔갖고 차근차근 준비하시고, 한 말씀 드리면서 이야기를 조금 어, 좀 줄여볼게요. 가난한 자는 도박을 하고요. 마음이 급하기 때문에. 부자는 여유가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시간을 갖고 투자를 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도박, 물론 잭팟도 터질 수가 있겠지만 도박을 한 자는 망하는 거고요. 투자를 시간과 맞물려서 시간을 쏟고 시간 투자를 하면서 투자를 한 자는 부자가 되는 거예요. 오늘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새겨주시기 바라고, 위기는 기회이고요. 한쪽에서 본다면 부자는 투자를 하고 가난한 자는 도박을 합니다. 잘 새겨 들으시기 바라고 현명한 대처를 하시길 바랍니다.